너무 감동했어요. 와 그래서 정말 이 자리에 와서 아, 고맙습니다. 오, 와, 예. 머리카락이 <laughs> 얼마나 자랐는지를 머리 <laughs> 예. 예. 예수님 며칠 만에 부활했어요? 만에. 아, 사흘 음. 만에. 사흘 만에 털렸고요. 36시간 만에 부활했어요. 아들이 아어 아마 4대사가 됐어 봐요. 시가전이 그렇구나. 벌어지고 아, 끝없는 그럼... 내전이 벌어져서 내전이죠. 네, 네, 솔직히... 내전을 완전히 막아내고 맞습니다. 반대파의 선악의 힘이 다 풀리게 만들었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는. 너무 아아아 윤석열이가 하는 이 행위는 음. 헌법 파괴행위고 음. 파면 사유라고 네. 법적으로. 논리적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30분 만에 올린 분이 계십니다. 30분 만에? 30분 만에 음... 대한민국에서 가장 빨리 정리를 내셨어요. 네. 그래서 이분의 그법 논리를 많은 네. 분들이 참고를 했습니다. 네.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명예 교수님. 음 와이분 서울대? 서울대 어, 법학전문대학원 명예 교수. 어, 야 여기 학생도 대단한데. 어. <laughs> 그냥 교수도 대단한데 네. 명예 교수. 아. 예 한인섭 교수님 박수로 맞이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제가 맞습니다. 유튜브에 처음 나옵니다 아, 예. 이 책이 나오고 난 뒤에 음. 어, 아 이거 매불쇼에 나가야 된다 이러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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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래서 네. 그럴 수 있냐 하는데 바로 불러주셔가지고 아, 예. 갑자기 소원 성취를 해버렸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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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교수님은 매불쇼의 존재도 모르시고 본 적도 없으시겠죠? 존재를 알지요 어, 아는데 그때 어. 예습을 좀 해야 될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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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와 학생 있을 거는 아. 예습을 하다 보니까 3월 24일에 엄청난 사건이 하나 있었더라고요. 3월 24일 불쇼예요 네. 아니 3월 24일 기억 안 나세요? 무지뭐지 네. 어, 이 최욱하고 그 곽수산이란 분이 네. 네. 어, 누구야? 헌법재판소에 가서 네. 어. 앞에서 삭발 <laughs> 언제 앞에서 삭발했어? <laughs> 여기서 안 <하는> 가냐? <거> <laughs> 삭발을 하면서. <laughs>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있는 <laughs> 반응을 보니까, 어. 50대 후반 아주머니 구독자가, 예, 예. 저도 같이 삭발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laughs> 아. 오늘을 추억으로 웃으며 돌아볼 날이 꼭올 겁니다. 아. 어. 끝까지 힘내봅시다. 아. 일상열 탄핵. 예. 아, 감동하셨군요. 너무 감동했어요. 와. 음. 그래서 정말 이 자리에 와서, 아, 고맙습니다. 어, 머리카락이 <laughs> 얼마나 잘랐는지를 머리 예. 확인하고 싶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근데 와. 그날 약간 불공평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예. 어, 이최우 그 선생님보다 네. 이제 박수산 선생님 말을 더확 깎아버릴 거예요 아니, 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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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5mm 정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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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울대 아, 법학, 아, 법학 전문 학학 아니, 아 교수님의 말씀니니다니학의 평등에 니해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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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laughs> 제일 정말 법률가들 화가 난 장면이 뭔지 아세요? 뭡니까 뭐야, 이분? 아니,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구속이 될때 날짜로 게, 계산을 하잖아요. 네. 아, 네. 네. 그렇 근데 딱한 분만. 기 시분 간격으로 아, 계산을 한다. 시기연이 아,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아, 기연이 이제 적시한 것도 안 해. 아, 시무장이. 네. 네. 그리고 그 다음날. 아, 앞으로 시분 계산이죠. 아, 그 시무장이. 음, 날짜별로 가는 거야. 네. 네. 예수님 며칠 만에 부활했어요? 사흘 만에. 사흘 아, 만에 틀렸어요 어. 아니요? 아니? 36시간 만에 부활하셨어요. <laughs> 교수님, 아, 그만하세요. 알았어요. 시간 한거다 아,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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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하고 가시려고 그러네. 시간, 아, 시간 없어요. 아, 희한 좀 하자고요. 아, 그만하요 교수님, 근데 요거는 진짜 제가 오늘 잠못잘것 같아가지고 요거 정리하고 가는데 똑같은 기계로 똑같이 밀었습니다. 어, 듣지도 않았어요? 알겠습니다라뇨. 아니, 팩트입니다. 그까 12월 3일 대통령의 헌법 파괴. 네. 이게 너무 중요했습니다. 엄청 12월 3일 날 28분 만에 이 규정을 정확하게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목을 대통령의 헌법 파괴. 헌법 어, 파괴라고, 아, 파괴라고 했습니다. 예. 네. 제일 먼저 올리셨어비상경 네. 어. 요건 도저히 성립 안 된다. 어. 그다음에 국회가 개음 해제 요구하면 반드시 응해야 된다. 음. 그렇죠. 국회의원 출입 한 명이라도 막, 막으면 내란이다. 해 소집 막으면 내란이다. 어, 바로 올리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떤 공직자도 어. 절 동조하지 말아야 된다. 아. 군인 경찰 동조하는 순간 내랑 공범이 된다. 그렇지. 음. 이거 제일 먼저 올리셨어. 그래서 실제로 음. 우리 교수님의 음. 그 논리를 엄청 많은 사람들이 아, 이용해 그렇죠. 가지고 네. 그 질서가 탁탁탁 잡힐 수 있었던 거예요. 음, 왜냐면 이론에 이론의 뒷받침이 있어야 그렇죠. 되거든. 요적으로 네, 아, 법적으로 아, 아주 훌륭하신데 아. 말씀이 너무 많으시고 <laughs> <그래서> 상대의 <laughs> 말을 안 들어. 아, 아야. 아, 야겨야 아, 야겨야 아, 아아아 아, 그러기에는 지금 기다려 시간이 기다려 너무 많이 지났어요. 저기도 지금 국회의원들이 기다리고, 예, 기다리고 있어요. 아, 있어요. 그래? 어, 지금. 교수님 어, 어, 귀한 발걸음해 주셨으니까 제가 어, 교수님 모시고 궁금한 거몇 가지만 짧게 짧게 여쭤볼 테니까 책좀 덮으세요. <laughs> 네. 아니, 우리 출판사에서 네. 알았어요, 저희가. 비추어라, 자, 요거 올려드려요, 책. 뭐라고 하는데 참아보 올렸어요, 올렸어요. 저렇게 올렸어요. 너무 너무 올렸어요. 네. 개엄과 내란을 넘어 올렸으니까 너무 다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아 교수님 웃기시네 아, 교수님 원래 좀그 캐릭터가 좀 성격이 급하고 그럼 그런... 아니 안 급한데 네. 시간이 없다고 하는 까지가라든하급아 아, 그랬군요 음. 그러면 차근하게 몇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 헌재의 윤석열 파면 선고를 다 지켜보셨을 텐데 네. 선생님이 30분 만에 올린 그틀 안에서 버전한 게 없었어요. 거기에서 네. 이제 다 네. 판단을 해서 선고를 내렸습니다. 근데그 헌법재판관들의 그 결정문이 아주 완벽했다. 네, 이렇게 그렇지. 극찬을 하셨던데 오. 아, 그거는 어떤 의미입니까? 어, 우리가 현재 결정이 1인이 쓴게 아닙니다. 네. 8인이 씁니다. 네. 8인의 서로 다른 의견들이 막 충돌하고 용해되면서 녹아 들어가면서 하나의 결정문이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음. 8인의 결정문이 8인이 쓴게 아니더라고요. 네. 8인에 연결되는 전 국민의 촉수가 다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 촉수가 그래서 우리 아바타의 촉수. 그 꼬리 쫙연결이되잖아요 아. 네. 아. 아바타. 그냥 그걸 생각하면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하나의 결정문 속에 그렇지. 8인의 의견이 녹아 들어 있고 그렇지. 서로 충돌하는 대립되는 부분도 있고 네. 그들 하나로 녹아 녹여냈고 아. 그것을 전 국민의 촉수와 연결되어 있는 그것을 읽어냈고 그 다음에 우리가 11시 땡땡 됐을 때 얼마나 긴장했습니까? 맞습니다. 네. 와, 침이 반짝반짝 말았습니다. 22분 동안 듣고 들으면서 아마 반대파 쪽에서 손에 힘이 쏙 음. 풀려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거의 22분 동안 온 국민이 정말 한자 한자가 쏙쏙 들어왔잖아요. 맞습니다. 그걸 들으면서 그게 아, 왜 민주주의가 소중한가? 와왜 탄핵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가? 아, 이것들을 확대해가지고 아마 4대4같았을봐요 시가전이 네. 벌어지고 아이, 끝없는 그럼... 내전이 벌어졌어요. 네. 내전이죠. 네. 그런... 내전을 완전히 막아내고 맞습니다. 반대파의 선악에 힘이 다 풀리게 만들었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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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졌어요. 그런데 아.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요. 파면 선고 직전까지. 아. 대한민국에서 헌법을 가르치던 일부 헌법학자들이 아. 윤석열의 파면 각하와 기각을 주장했어요. 일부. 일부. 음. 그걸 그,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극히 일부. 극히 일부죠. 예. 예. 국민의 정과정을 보통 국민들은 대의제에게 맡기고 음. 정부에게 맡기고 좀 일상생활을 살아가잖아요. 그렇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대통령이 모든 걸 파괴하려고 하는 순간에 음. 국민이 직접 자기 존재를 드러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래 가지고 국민이 국회로 먼저 달려와서 맞습니다. 막아냈잖아요. 그 제동 네. 걸었잖아. 국민안 막았으면 국회 의원들 다 끌려갔어요. 맞습니다. 그날다 끌려갔어요. 다 끌려갔어요. 네. 국민이 막아내 가지고 통과하게 만들었죠. 1 2월 7일 날 탄핵 소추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죠. 네. 근데 국민이 14일까지 그 여당 의원들은 국회에 등원하지 않을 수 없도록 압력을 가했잖아요. 예. 국회 왔잖아요. 예. 그 203회 통계가 됐잖아요. 음, 예. 이 헌법 학자들. 아, 그다음에, 아, 그런데 그, 예, 그런 것들이 있지만 욕좀 해주세요. 욕좀 아, 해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욕을 하면 아, 한 번만 해주세요. 욕을 하면 교수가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아, 네. 그것을 욕을 할수 있는 거를 아. 어, 그런 류의 견해도 있겠지만 아, 또 아. 다른 아. 견해도 들어 봅시다 아, 우리 사회에서 걸러진다 이런 거는 아 그럼요 아. 근데 큰 흐름이 있고 어, 큰 흐름에 온갖 격가지가 있고 음. 하지만 그 전체 해석을 주도한 것은 국민이었다, 네. 국민이었다. 국민이 국회에 손을 잡고 찍어 네. 라고 했고 현재도 전문가지 네. 제대로 써 예. 음, 그리고 8대 영을 만들어 예. 그래야만 다 종합적으로 정리되는 거야 해서 아. 알겠습니다. 전체 헌법은 국민이 다써 내려가다 <laughs> 네 이런 거. 아, 아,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그 문영배 재판관, <laughs> 어, 이미선 재판관이 네. 퇴임식을 갖고요 네. 네. 퇴임사를 짧게 했는데 네. 그거 잠깐 좀 볼까요? 아니면 책 소개를 더 할까요? 어, 어제 이야기를 좀... <웃음> <웃음> 아니, 아 매일 다고 하면... 하길래. <laughs> 네, 아까 글란네, 문영배 좀... 이미선이라고 했는데 네. 가끔 반대로도 이야기해줘야 됩니다. 아 이미선 문영배로 같은 날 임명됐어요. 아. 나이가 좀 떨어진다는 아, 죄송합니다. 이유로. 아 죄송합니다네. 그래서 네. 문영배 재판관. 아, 이미선 재판관. 네. 이미선 문영배 재판관. 아 죄송합니다. 가나다 순이었는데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저 가나다 싫어합니다. 그러면 아. <laughs> 제가 한인섭이니까. 아. 아. 맨 뒤에. 저도 마찬가지 최씨니까. 맨 뒤야 맨날. 나눠들하면 언제나 박수산이야 박수상 최우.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laughs> <해야 웃음> 동의하십니까? 아, 예 동의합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 두 분의 네. 어, 정말 우리가 공직자다운 공직자를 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랬을까요? 근데그파린들이 네. 그 내부에 네. 갈등 논쟁 엄청나게 많았을 아, 겁니다. 치열했겠죠. 우리 국민이 갈라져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것을 녹여내잖아요. 네, 음. 녹여내서 결국은 다 녹여내서 결국은 녹여. 녹여서 반대 의견도 다 들어있어요. 네. 이런 이런 것도 존중돼야 된다. 다만, 네. 이런 이런 것도 해 어, 존중돼야 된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이라 답을 다 정해줬죠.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오늘 두분대 <laughs> 네. 마시는데, 네. 우리 큰 박수로. 아, 박수! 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우리 재판관님 두분 예. 네. 교수님 저는 교수님이 너무 좋고 더 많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만 또 다음 출연자 분들이 다음 일정이 있어서 저희가 여기서 좀 우리 교수님과 다음, 다음 인... 출연자 중에서 네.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박은정 의원이 오, 아니면 박, 제일 제가 의원. 이 자리를 계속 꿰차고 있었려고 했는데 <laughs> 네. <다음> 박은정 의원이 <laughs> 네. 지금 네. 아, 아, 계시더라아요 아, 교수님이 박은정 의원을 알아요? 이 아, 자리 좀 같이 한번 아니 아니 그 돼요. 옆에 다른 아, 분이 있두 아, 명이 와요 두 명이 좀 투샷 좀한번 <laughs> <laughs> 특별히 저, 그거 어떻게 해봐좀안 된다 <laughs> 안 된다 아안된말이요 한인섭 교수님이었습니다 대답해 네. 보았니다